예수님 나의 사랑 나의 마음 모두 드리니 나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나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다 같이 신앙 고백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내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누가복음 10장 27절 말씀 아멘. 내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누가복음 10장 27절 말씀 아멘.
우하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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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린 하나님께 예배해요. 우하예 아멘 할렐루야. 우하예 기쁨이 넘쳐요. 우하예 함께 찬양해요. 우하예 우린 함께 예배하는 어린이예. 우하예 우하예 우린 하나님께 예배해요. 우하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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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우하예 기쁨이 넘쳐요. 우하예 함께 찬양해요. 우하예 우린 함께 예배하는 어린이예. 우하예 우하예 우린 하나님께 예배해요. 우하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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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린 하나님께 예배해요. 우하예. 하나님 두 손을 모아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마음 알게 해주세요. 이 세상 곳곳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두 손을 모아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마음 알게 해주세요.
이 세상 곳곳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꼭 모으고 눈을 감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이 교회에 나와 예배드리진 못하지만 있는 곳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드리고 기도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희가 살아가는 시간 동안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시간이 많습니다. 자주자주 하나님을 떠올리며 기억나게 해주시고 저희가 어려운 일을 당할 때 하나님께 기도하며 의지하게 해주세요. 또한 기쁜 일이 있을 때에도 지금의 기쁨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게 도와주세요. 정말 무더운 여름철입니다. 물놀이를 할 때에 그리고 먼 거리 이동하는 시간에도 하나님께서 우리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을 눈동자처럼 지켜주셔서 다치거나 아프지 않게 도와주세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시간들로 채워지도록 저희의 모든 삶의 진짜 주인이 되어주세요. 그리고 저희 마음의 진짜 주인이 되어주세요. 늘 저희를 사랑하시고 예배를 기억하게 도와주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언제나 신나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마음에 쏙쏙 하나님 말씀으로 자라가요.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언제나 신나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마음에 쏙쏙 하나님 말씀으로 자라가요.
오늘 말씀 제목은 나는 이웃을 사랑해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0장 37절 말씀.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누가복음 10장 37절 말씀. 아멘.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여라.
그리고 한 가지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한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만 강도들을 만나고 말았어요. 입고 있는 옷 내놔. 가지고 있는 것도 몽땅 내놔.
퍽, 퍽, 퍽.
강도들은 이 사람의 옷을 벗기고 때렸어요. 물건을 몽땅 빼앗아 도망가 버렸어요. 강도 만난 사람은 거의 죽게 되었어요. 그때 제사장이 길을 지나갔어요.
아이고, 강도들의 짓이군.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지.
슬금슬금 피해서 지나가 버렸어요. 제사장은 이웃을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어요. 다음에 레위 사람이 길을 지나갔어요. 아이고 깜짝이야. 나도 강도를 만날지 모르니 빨리 지나가야겠어. 후다닥 피해서 지나가 버렸어요. 레위 사람도 이웃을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어요. 이번에는 사마리아 사람이 길을 지나갔어요.
어머나, 저기 다친 사람이 있어. 무슨 일일까?
조심조심 사마리아 사람은 가까이 다가갔어요. 그리고 강도 만난 사람을 자세히 살펴보았어요. 사마리아 사람은 마음이 아팠어요.
이 사람을 도와주어야 해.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을 거야.
부스럭 부스럭 사마리아 사람은 가지고 있던 보따리를 풀어서 치료에 필요한 것들을 꺼냈어요.
걱정 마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사마리아 사람은 강도 만난 사람에게 기름과 포도주를 붓고 상처난 곳을 싸매어 주었어요. 사마리아 사람은 생각했어요.
안전한 곳에서 편히 쉴 수 있도록 해야겠어.
조심조심 자신이 탔던 나귀에 강도 만난 사람을 태웠어요.
걱정 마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사마리아 사람은 강도 만난 사람을 편안히 쉴 수 있는 곳으로 데려가서 정성껏 돌보아 주었어요.
다음 날이 되었어요.
나는 이제 떠나야 하는데 어떡하지?
사마리아 사람은 곰곰이 생각하다가 주인에게 말했어요.
저 대신 이 사람을 돌봐주세요. 돈이 더 들면 제가 돌아오는 길에 갚을게요.
예수님은 이 이야기를 들려주시며 어떻게 이웃을 사랑해야 하는지 가르쳐 주셨어요. 누가 강도 만난 사람의 이웃이 되어 주었나요? 맞아요. 사마리아 사람이에요. 사마리아 사람은 강도 만난 사람을 보고 가까이 다가갔어요. 마음 아파하면서 상처를 치료해 주었어요. 편안히 쉴 수 있는 곳으로 데려가 돌보아 주었어요. 자기를 대신해서 돌볼 수 있는 사람도 찾아주었어요. 우리도 예수님의 말씀처럼 이웃을 사랑해요. 친구가 슬퍼할 때 토닥토닥 위로해주고 친구가 다쳤을 때 쓰담쓰담 도와줄 수 있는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쁜 두 손 모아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사마리아 사람은 강도 만난 사람의 이웃이 되어 주었어요. 최선을 다해서 강도 만난 사람을 도와주고 사랑했어요. 우리도 이웃을 사랑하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의 가장 작은 마음 하나님 말씀 듣고 쑥쑥 쑥쑥 자라요. 사랑 열매 주렁주렁. 나의 가장 작은 마음 하나님께 드려요. 내 맘 모아드려요. 감사의 물 드려요.
나의 가장 작은 마음 하나님 말씀 듣고 쑥쑥 쑥쑥 자라요. 사랑 열매 주렁주렁. 나의 가장 작은 마음 하나님께 드려요. 내 맘 모아 드려요. 감사의 물
헌금기도 시간입니다. 예쁜 두 손 모아서 헌금기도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이 예수님의 말씀처럼 이웃을 사랑하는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본받아 친구가 슬퍼할 때 위로해주고 친구가 힘들 때 도와줄 수 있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이 시간 헌금을 드립니다. 이 헌금이 이웃을 사랑하는 곳에 쓰여지게 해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